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여왕의 발굴조사 5 대전쟁 드디어 마지막 분석입니다. 분석을 완료했다. 따단. 마지막 스테이지네요. 아, 이 악어 이거 뭘로 잡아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더군다나 와, 이거 미쳤네. 메탈의 좀비에, 이 악어에, 와, 깨구락지에, 미니 샤보에, 와, 정신 나가겠는데. 와, 정말 종합 선물 세트로 나와버리네요. 미쳐버리네요. 그렇다면 사성 좀 하지 말고 바꿈으로 갑시다. 저 악어, 와, 뭘로 잡냐 저 악어를. 미치겠네. 저 악어 때문에 돌아버리겠네. 정신 나가버리겠어요. 일단 흑탄양은 저 미니샤보 잡을 걸로 한번 가져가도록 하고, 그 다음에 황수, 진짜 황수 같은 거 한번 가져가 볼까? 아그, 아그시야, 아그 황수 한번 써볼까? 미친척하고 황수 한번 써봅시다. 깨구락지 잡을 강무 정도면 괜찮은 것 같고, 캉캉이랑 그 다음에 뭐가 좋을까? 좀비, 일단 좀비 또 생각 안 했네. 좀비 생각. 와, 조마거를 뭘로 잡아? 와, 이거 한번 써볼까? 와, 이게 얘는 또 왜 레벨이 왜 이래? 아, 정신 나가버리겠네. 정신이 나갔었나봐. 정신이 나갈 것 같아요. 일단 그란돈 역시 좀비 1 tier 그란돈을 넣어주도록 하고요. 무조건 더 시갈레오는 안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그래도 잔잔바리로 때려줄 수 있는 좀비, 잔잔바리 좀비 이 녀석 넣어주고, 그 다음에 흰적, 잠깐만 다시 한번 볼까요? <laughs> 정신 나가겠네. 발을 느리게 한다. 흰적, 메탈 또 생각 안 했네. 메탈. 와, 그래. 그러면 나머지 한 자리를 그냥 이거 주라사우루스로 하나 딱 채워주면 되겠다. 요렇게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한번 맞아보고 판단하겠다냐? 요즘 뭐 거의 뭐 솔직히 말해서 거의 뭐 딜찍누였는데, 과연 가능할 것인가? 아유, 잠깐만. 거의 뭐 딜찍누였거든요, 이거. 역시나 이 스테이지도 딜찍누가 가능할 것인지. 지금 어우, 벌써 나와? 잠깐만. 아, 이렇게 빨리 나올 것 같으면은 그란돈을 갖고 오면 안 되죠? 그렇죠, 안 되죠? 와우! 소열파샷. 아우! 소열파샷. 엄한데 크리티컬 터트리지 말라고. 그렇지.
아우 씨, 정말 그지 같네. 아니, 뚝배기를 그렇게까지 말라고. 돈이나 모으자. 이렇게 해놓고 <laughs> 이렇게 해놓고 돈이나 모으자. 언젠간 때리겠지. 뿅! 그렇지. 뿅! 그렇지. 좋아요. 뭐 출격 제한도 있어? 와, 미친 스테이지네. 다행히 조마거가 그렇게 세진 않네요. 조마거가 뭐 그렇게 세다거나 그러진 않아서 그냥 좀 귀찮을 뿐이지, 그렇게 뭐 세진 않네요. 원콤이긴 한데 <laughs> 돈 모을 시간 안 주네 이거. 아, 좀 타이밍 좀 빵 뿅. 아우 아우. 또 한 뭐 히트팩 4번 정도 되는 거요? 뿅. 돈 모으자고. 지금 하나 더 업그레이드 되겠네요. 혹시나 처음 맞아서 죽으면은 혹시나 가능할지도 모르니까. 아, 제발 친구들아. 뭐하노. 아, 뭐하노. 오케이 오케이. 또 나오진 않겠지. 한 번에 끝나겠지. 나 잠깐만, 나 그거 안 갖고 왔네? 아이고, 나 잠깐만, 저거 조마거 상대할 거 그거 이동구주 석공양도리를 안 갖고 왔어요. 큰일 나버렸네. 깨고락 깨고락 깨고락. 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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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수. 빵! 빵! 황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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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니 황수야. 황수, 황수. 아, 뭐하노? 황수야. Oh my god. Oh my god. 아, 크리티컬 때문에 황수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
아, 안돼. 가버렸어. 아니, 이거 크리티컬 터트릴 수가 없네, 이거. 터트려, 터트려. 빵빵 터져라. 꿀같은 크리티컬. 일단 그란돈이 필요 없다는 사실을 알았고요. 이게 맞아봐야 돼, 이거. 맞아봐야 한다, 이 말이야. 아니, 크리티컬 좀 터지죠. 그렇지. 그 다음에 상대해보자고. 그래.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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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도 한도 버텨. 좋아, 좋아, 좋아. 아, 잠깐만, 제 생각 안 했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으아! 가자! 연걸! 아니, 연걸이란다. 흑타냥 가자! 아니, 흑타야 그 사거리도 안 돼? 아, 젠장. 아, 쉬시네. 아, 저 악어 저거 어떡하냐, 저거. 저 악어 어떡한담, 장클로드 반담. 83%야, 아직도? <gasps> 잠깐, 필요 없는 애들을 좀 걷어내겠습니다. 일단은 강무 필요 없고, 저거 필요 없, 그란돈 필요 없으니까, 원거리 크리티컬을 위해서 황수도 있지만 원거리 크리티컬을 위해서 어디 있니? 겐지가 함께한다. 겐지 넣어주고, 그 다음 우리 냐석공양돌이, 석공양돌이 어디니? 여기 있다. 석공양돌이 이렇게 집어넣어주면은 약간 때깔 괜찮아 보이는데요? 안되나? 개구락지 때문에? 개구락지 때문에 안 되는 겁니까? 두두두두두두두두단다라란단다라란단. 이게 흰몽이가 뭔 나왔, 한 마리 나왔었었나? 흰몽이 씨야? 아, 아니지. 제가 먼저 나왔지. 얘 터트려야 돼, 터트려야 돼, 터트려야 돼. 아니, 엄한데 크리티컬 터지지 말라고. 와, 진짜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이거? 엄한 짓거리 하네 이 새끼들. 이거 또 뭐하는 짓이야? 똑배! 오케이, 좋아요. 자, 이제 뭐 이것만 보내면서 가끔 우리 깡깡이 섞어주면서 자, 좋습니다. 한 방씩 이렇게 치쳐주면서 빵! 빵! 좋아요. 초대 극댐! 극댐! 꽉! 극댐! 극댐! 뿅! 아이, 까비. 뿅! 좋아요. 지금 하나 더 업그레이드 되겠는데? 용량, 용량. 뚝뱅! 좋아요. 11,000. 잠깐만요, 형님. 왜 이렇게 빨리 오세요? 그거 좀 아닌데? 약간 선 넘는데, 형님? 악어 형님. 악어 형님. 에이야. 으, 너 왜 나와? 어우, 다행이다. 한 방에 안 죽어. 아, 황수가 있지, 자식아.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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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우럭? 어제 우럭 먹었는데? 어헤이! 이 맛이지, 이 맛이야, 내 맛이야. 꽝, 꽝. 아니, 황수 약간 데미지가 실화냐? 황수 데미지 샷. 자, 흑수는 다음 저거에 대비해서 좋아. 캉캉이 너무 좋아. 캉캉이 미쳤어. 아, 멈춰있니 설마? 아, 멈춰있는 거니? 아, 배부터 배 좀 쳐봐, 배 좀 쳐봐! 배, 아우. 배극, 그렇지, 나이스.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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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들아. 온다, 온다, 온다. 잠깐만. 그들이 온다, 그들이 온다, 그들이 온다. 그들이 온다. 그들이 온다. 빵! 아유, 야, 그 새끼야. 아유, 새끼야, 그거. 아유, 씨. 아유, 씨. 아니, 타이밍 왜 이래, 이거. 아우, 타이밍 왜 이래. 아우, 방이야. 아니야, 돈은 많아. 돈은 많으니까 해볼만해. 다음 쿨 돌면 돼. 다음 쿨 돌면 해볼만 하다고. 으이씨. 빵빵 터져라. 꿀같은 크리티컬. 빵빵빵빵. 빠라빵빵빵. 아, 분석 완료됐는데 왜 이렇게 빡세냐? 그렇지.
좋아, 다음 쿨이면 돼. 다음 쿨이면. 다음 쿨 돌아오면 게임 끝이야. 다음 쿨 돌아오면 게임 끝이에요. 다음 우리 냥돌이부터. 아씨. 다음 냥돌이부터 출발. 뒤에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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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너는 좀 잠깐만. 너는 잠깐만. 너는 잠깐만 꺼져! 씨, 아직 성 안 닿았어. 으아샤! 밀어내고 저 배 긁어줘. 밀어내고 저 배 긁어줘. 괜찮아. 혓바닥 별로 안 아파? 으아사! 자, 여기서 악어 오기 전에 흑타가 어디서 피했어. 빵야! 개구락지 죽여. 씨, 잠깐만. 빵야! 가자! 빵야! 그렇지! 밀어내! 밀어내! 흑타 빵야! 개구리 왜 안 죽어? 개구락지 죽으란 말이야! 아니, 개구락지 체력 실화야? 꽈지? 와. 개구락지 안다? 아우. 개구락지 안 닿나 보네. 빵이야! 개구락지 배때, 아유, 저 다람 개, 으, 개다람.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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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닿니? 똑백? 똑백! 그렇지? 좀 더 배 긁어줘, 배 긁어줘, 배 긁어줘, 배 긁어줘, 배 긁어줘. 아, 캉캉아, 배 긁어줘, 배 긁어버리지. 아유, 저, 아, 돈 많은데, 이거. 야, 돈 많은데 가자. 어차피 크리티컬 안 나오는 것 같아. 화사사사사사, 겐지가 함께 팍! 하! 그렇지, 가버리시고. 가버리시고. 꽝! 꽝! 분석 완료! <laughs> 이 자식아, 이거 한참 기다렸다. 내가 한참 기다렸다, 이 자식아. 공업 흑탄약이다, 이 자식아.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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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수까지. 황수, 아우, 황수 한 마리 있었구나. <laughs> 얼마나 멈춰있던 거야. 하! 우와! 빵! 황수! 아야. 어우, 황수. 빵! 꽝! 황수. Yes, yes, yes! 분석 완료.
약간 좀 지저분하게 깬 것 같긴 한데요. <laughs> 그래도 깨면 그만이다 이 말이야. 황수씨앗. 황수 쓸만한데? 황수 쓸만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꽝, 꽝, 꽝. 드디어 유물, 아니 유물이 아니지. 여왕의 유적인가? 아니 뭐야. 발굴조, 뭐지? <laughs> 아무튼 5 마무리를 지었네요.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만 어찌됐든 클리어를 해내었다. 자, 주세요. 아, 오래된 알 006을 획득하면서 통조림 30개까지. 꽉 맛있다. 한번 볼까요? 아, EX네요. 006. 근데 알들이 지금 좀 이제 싱싱한 알들이 별로 없다 그래가지고 기대는 안 됩니다만 뭡니까? 따다다다다다다다다딴. 악마의 극데미지? 오, 해보고 싶은데? 진화 안 되네. 겁나 많이 먹네? 와. 이거 악마 각하에 대해서 좋은 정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유랭보상. 어우, 레전드, 캐치 레전드. 좋아요. 악마 카카. 아, 여기 있네. 카카. 드디어 여왕 조사 5가 끝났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유바!